나는 폐쇄공포증이 있다. 나는 아주 좁고 밀폐된 공간에 있으면 불안함과 공포를 느끼는 폐쇄공포증이 있다. 사실 폐쇄공포증이 있는 걸 알지 못했었다. 내가 폐쇄공포증이 있는 걸 알게 된 계기는 자궁수술 이후 탈장 수술을 하기 위해 병원에 입원해 있었을 당시 탈장 말고도 다른 질환이 의심된다고 하여 좀 더 정확한 검사를 하기 위해 엠알아이를 찍어봐야 한다고 하여 엠알아이 검사를 받기로 했었다. 엠알아이 검사를 받으러 왔을 때 직원분이 나에게 너무 불안하고 버티기 힘들 때는 이걸 꾹 누르면 된다면서 나의 손에 응급벨을 쥐어주셨다. 나는 아무런 걱정 없이 네 라고 대답하고 검사를 시작했다. 그런데 동그란 기계 안으로 들어가 있자마자 순간 가슴이 너무 쿵쾅거리고 답답함을 느꼈다. 너무 고통스러워 손에 쥐어진 응급벨을 눌렀지만 아무도 오질 않았다. 계속해서 눌렀지만 반응이 없었다. 그래서 나는 일단 마음을 진정시키기로 했다. 요동치는 마음부터 추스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면서 크게 심호흡을 하고 괜찮아, 괜찮아를 되뇌이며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안정시켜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눈을 뜨고 있으니 더욱 불안해서 일단 눈을 감고 좋은 생각을 하기로 했다. 눈을 감으니 마음이 조금은 더 편안한 느낌이 들었다. 눈을 감은 상태에서 검사를 받았다. 그러다 한 번씩 다시 눈을 뜨고 불안하다 싶으면 다시 눈을 감았다. 눈을 감고 있을 때마다 내가 행복했을 때의 기억들을 떠올려 보았다. 그리고 맑은 하늘과 푸르름 가득한 숲속을 떠올리며 마음을 최대한 편안하게 해주었다. 귀에 쓴 이어폰에서 나오는 대로 숨을 참았다 내쉬었다 하면서 검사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다. 사십 분 정도 걸릴 시간이 정말 악몽 같았다. 하지만 잘 버텨준 내 자신에게 칭찬해주고 싶었다.
검사를 다 마치고 직원분께 저 응급벨 눌렀는데 아무도 안 오셨어요 라고 하니 전혀 몰랐었다고 하셨다. 그래도 검사를 너무 잘 받으셨어요 라고 직원분이 얘기해 주셨지만 지금 생각해도 고통스러운 순간이었던 것 같다. 내가 열세 살 때 아버지는 오토바이 교통사고로 인해 반신마비가 되신 이후 어머니는 일을 하러 나가시고 나는 아버지의 병간호를 해야 했다. 어린 나이지만 나는 아버지의 머리를 감겨드리기도 했었고 아버지는 지팡이를 대신해 나의 팔로 운동을 하시곤 했었다. 그럼에도 아버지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나에게 항상 화만 내셨다. 어린 나에겐 아버지는 두려움과 공포로 다가왔던 것 같다. 그때의 아버지는 부엌칼로 가족들에게 공포를 주기도 했었다. 다 잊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나의 깊은 무의식의 마음에는 그때의 공포가 남아있었던 것 같다. 그 후로 부모님은 이혼을 하셨지만 나는 오랫동안 아버지 꿈을 꾸었던 기억이 있다. 어릴 적 겪었던 아픔의 트라우마로 어떤 걸 하던 어떤 걸 보던 모든 게 다 싫고 내 마음은 분노와 절망으로 가득 찼었던 것 같다. 생각해보니 엠알아이 검사가 고통스럽기도 했었지만 응급벨이 작동을 안 했던 건지 아니면 내가 잘못 누른 건지는 알 수가 없다. 하지만 그로 인해 나는 폐쇄공포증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계기가 된 것 같다. 물론 두렵기도 하지만 내가 이런 사실을 인지한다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예전에 나는 공포와 두려움을 피하려고만 하다 보니 어둡기만 한 동굴에 갇혀 헛된 세월을 너무도 많이 보냈다. 이제는 더 이상 나의 아픔과 슬픔을 감추고만 살지는 않는다. 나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과 지금의 상황을 그냥 받아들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 피하려고만 하다 보면 나는 계속해서 억지로 나의 아픔을 감추고 나 자신을 원망하고 타인을 미워하고 계속해서 허우적거리기만 할 뿐 고통과 아픔과 슬픔 속에서 방황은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이제는 현명하고 지혜롭고 정말 삶다운 삶을 살고 싶다. 그동안 힘들고 고통받았을 나 자신을 사랑해주기 위해 현실을 받아들이고 아픔보다는 기쁨으로, 슬픔보다는 환한 미소로, 고통보다는 행복한 마음으로 나 자신을 많이 많이 사랑해주기로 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내게 있던 마음의 상처도 서서히 사라질 것이라 믿는다. 오늘도 순간순간을 행복함으로 살아준 내 자신에게 너무 잘하고 있다고 포근히 끌어안아주며 행복일기를 마무리해본다. 행복님들, 그 누구보다도 나 자신을 아주 소중히 여기며 온마음 가득 찬란한 빛이 맑고 영롱하게 빛나도록 사랑해주기로 해요. 지금 그대로의 모습이 가장 눈부시게 아름답습니다.